어, 뭐야, 언제 들어왔어? <laughs> 아니, 씨. 아, 언제 들어왔어?
오, 지금 캠이 바뀌었네.
아, 디에스엘알 바꿨어요.
아니, 어쩐지 화면이 너무 좋아졌다 싶었는데 진짜 요거 때문에 그랬구나.
순간이동을 배워요셨군요, 준표 선생님.
근데 문제가 생겼어요. 화면이 너무 좋아져서 밑장 빼는 게 다 보이더라고.
문제가 있을 거야.
<laughs> 매번 들켰어 아주.
아, 그래요?
아, 준표님 오셨으니까 내가 또 마술 하나 보여줘야겠네.
아니, 아까 이게 판이 없어서 안 되신다 그래가지고 집에서 이거 가져왔어요.
예. 아이고, 아, 감사합니다.
이거 되게 좋은 거예요. 네.
제가 클래스 백일 했거든요, 강의. 어제 스프레드 하는 법 배웠습니다.
아, 훌륭하네요.
쫀득. 제가 준표님의 카드를 맞춰보겠습니다.
그냥 가져가면 돼요?
예, 그냥 가져갑니다. 예, 중간에 넣어주세요.
보고 기억한 다음에?
예, 아, 보고 기억한 다음에.
기억했어요.
싹. 그 카드가 <laughs> 맨 위에 있다면 신기할까요?
존나 신기하죠. 지금 넣었으니까.
이거 맞나요?
아니요.
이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왜 아니지?
아니, 왜 아니라니.
하지만 이게 두 개가 겹쳐지면 뒤에 있던 카드들이 다 앞면으로 바뀌면서
와, 개쩐다. 어, 어, 개쩐다.
준표님이 넣었던 카드만 뒷면에 있고 이 카드가 여기. 근데 이 강의 없는 마술이에요. 유튜브 에디션. <laughs> 준표님의 클래스 백일 보시면은 맨 처음에 여기 나옵니다.
어, 신기하다.
쓱. 어허.
오, 훌륭하네요. 이거 고급 버전 알려드려요?
고급 버전이 있어요?
음, 이거 요렇게 반을 피고 요렇게 반을 펴요.
네.
그 다음에 요렇게 들어서 요렇게 정리하는 거예요.
네. <laughs> 오, 반 피고 반 펴서.
반 피고 반대쪽으로 반 피고 올려서 정리하면 돼요.
우와. 저는 그 허접이라 가지고 이렇게 살짝 해, 해야 되거든요.
응, 응, 그렇게 해도 돼요. 반 피고 이러면 안 올려.
반 피고.
오, 올려지네? <laughs> 어, 되네. 더 고급 버전?
고, 더고급 버전도 있어요?
네, 더 고급 버전도 있죠. 여기서 카드 이렇게 펼친 다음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따라가다가 반으로 나누는 거예요.
네. 우와.
쭉 펴서 살짝 세우고 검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대요.
쭉 펴서. 네.
거기 끝에다가 검지손가락에 대고 이렇게 쭉 오다가 여기서 반으로 가르는 거예요. 갈라서 한번 갔다가 다시 오고 쭉 갔다가 쭉 가면 되는 거죠. 잘, 잘하시네요.
아.
엄청 잘하시네요.
<laughs> 그래요? 쫀득. 자, 제가 자, 요 카드 맞춰볼게요. 자, 이거를 딱 반 나눠가지고 중간에 넣겠습니다. 그리고 섞을게요. 음, 음. <laughs> 저 찾았어요.
그런 카드를 찾았다고요?
예.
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에요? 이건가요, 그럼? 이거 아니에요? 아, 아니에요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 깔끔하네.
<laughs>
섞는 방법 몇 개 더 배워보실래요?
예.
카드 섞을 때 요거 좀 멋있게 보는데 카드를 바닥에 두시고 여기서 카드를 반 정도 덜어요.
예.
그 다음에 이제 요 카드를 들잖아요. 위에 카드를 요런 식으로 내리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좀 빨리 하면 예뻐요. 그래서 요런 식으로 보여요.
<laughs> 아니면 이거 배워보실래요? 나우 열심히 나온 것 중에 이런 거 있거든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처음에 카드 이렇게 막 섞은 다음에 카드 이제 하나 이제 되게 멋있게 돌리고 이제 여기서 카드 잡아서 이거
예. 우와! 우와!
이거 진짜 어려워요. 방금 거는.
우와! 너무 멋있다. 자, 다시 맞춰. 안 봤어요.
네.
잤습니다.
네. 저 고른 카드 까먹었어. 여러분들은 기억하시죠? 고른 카드 기억났어요, 저. 아니에요. 그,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게.
아, 맞았어요? 아, 맞아요?
아, 맞구나.
<laughs>
죄송합니다. 제가 카드를 까먹어가지고 딴 카드인 줄 알았네. 어, 신기하다. 쫀득이 그 원오원 클래스 봤던 것 중에 괜찮은 거 없으셨나요? 뭐 이거 재밌었다 뭐 이런.
동전 마술 진짜 신기하더라고.
동전이 근데 엄청 어려워요. 동전 난이도가.
그니까요. 아니, 이게 너무 눈에 훤히 보이더라고, 제가 하면.
음, 한번 해보실래요? 그 마술 초창기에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 문제점들 중 하나인데 이렇게 돼요.
예. 네.
<laughs> 손이 천천히 이렇게 동전을 양손에 이렇게 떨어뜨려 보세요.
<laughs>
쉽죠?
예.
여기까지. 그리고 동전을 없이 해보세요. 그럼 되게 어려워요, 생각보다. 이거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진짜 안 보이는 동전이 손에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 그냥 진짜로 뭐가 어떻게 되거든요. 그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안 던져보는 거죠, 동전을. 요거 배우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은데요. 요거 배워보실래요?
예.
동전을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받쳐주세요. 그 다음에 반대쪽 엄지손가락이 이 상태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가려요. 오른손을 미세요. 그럼 동전이 자연스럽게 떨어지죠. 그러면 이렇게 잡고 오는 거예요.
아.
없어지는 거예요.
<laughs> 어.
이렇게 하면 조금 더 나아요. 이 손이 어색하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잡았잖아요.
예.
그럼 이 손으로 지금 여기 있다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르치면 돼요. 그 다음에 호 하면 없다고. 웃기죠? 그, 근데 그것도 웃길 수 있죠. 잡아서 그 삐뿌님한테 하신 거 봤어요? <laughs> 맞아요.
아, 위반한 거.
이거 휴지 집어넣은 다음에 쫀득.
<laughs> 다른 거 보여달라고요? 우와! 우와, 뭐야, 우와! 우와!
남은 게 이제 어? 에이스만 남았네요? 하나, 둘, 셋, 넷.
씨. 와, 졸라 신기하다, 진짜. 내가 클래스 백일에서 배운 마술은 이거였어.
아,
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쫀득. 아니 요즘 그냥 심심해가지고 유튜브나 아니면 딴 데다가 쉬운 마술 이런 거 쳐, 쳐가지고 좀 배우고 있는데 재밌더라고.
아까 아까 마술하셨던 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네.
처음에 보여줬던 거.
아 그래요?
아 진짜 깜짝 놀랐네.
근데 어떻게 하는지 아시잖아요, 그쵸?
알긴 아는데 근데 신기한 거죠.
네.
그리고 제일 안 하실 거라고 생각했던 분이 하니까. 아까 근데 진짜 잘했어요.
<laughs>
그거 깜짝 놀랐어요 저는.
연기만 늘었어. <laughs> 손기술은 하나도 없는데 연기만 늘었어, 연기만.
그거 어떻게 하면 더 좋냐면 하나만 골라주세요.
<laughs> 네.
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보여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넣을게요. 중간에 이렇게 집어넣고 질문이에요. 제가 카드를 몇 장 뒤집었을까요?
한 장.
다 뒤집었어요. 한 장 빼고. 고른 카드.
오.
해보실래?
네, 하나 골라주세요.
저, 네, 저한테 하나 고르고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
네.
그래서 이제 보여주고 카드 받아서 중간에 이제 집어넣, 집어넣고 제가 카드를 몇 장 뒤집을까요?
중, 중간에 끼워놓고.
라고 얘기해서
너무 다 보였다고? 에이씨, 안 해. 노잼.
화나죠.
예.
마술 걸리니까. 중간에 뭐 보인다 이 얘기 들었을 때 처음 해본 사람이 접는 가장 큰 이유가 보여요 이거 이렇게 했죠 뭐 짰죠 이런 얘기 들으면 진짜 네가 저녁에 먹은 음식이 짰겠지 그냥 이런, 이런 생각 자꾸 나고.
그니까. 의욕 파괴시켜버리네. 나중에 카드 할 때 이거 클래스 백일 보면 좀 배워야겠다. 뒤에 카드 마술도 있나요, 뒤에?
뒤에 카드 마술이 있죠.
음.
카드 마술 부분 보시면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.
음, 음. 앞에 있는 마술은 제 취향이 아니었어. 난 카드 마술 좋아. <laughs> 왜냐면은 앞에 있는 마술들은 연습을 많이 해야 돼. <laughs> 연습이 많이 필요하더라, 앞에 거는. 그리고 보니까 선택지가 되게 많더라고, 마술이. 그러니까 하나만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더라고.
네, 뭐 음, 다행이네요.
와, 대단했어 진짜 보는데. 재밌어요 여러분. 다 보세요 클래스 백일. 그리고 방송에서 하는 많은 밈들이 녹아있더라고. 저 방송 본 줄 알았어요. <laughs> 강의가 아니라.
아, 방송은 더 매워요.
아, 아, 더 매워요 요즘?
요즘에, 요즘에 더 매워져가지고 큰일이에요. 예, 달달해야 되는데 좀 많이 매워요 요즘에는.
얼마나 매운 거야?
요즘 이제 유입분들이 많아져서 유입을 배척하면 안 되는데 그게 참
터렛, 터렛 했구나, 터렛.
이제 뭐 <laughs> 본인 채널 홍보하는 분들 이렇게 또 계시네.
응? 아 그러네. 제 유튜브 채팅을 잘 안 봐가지고. 아니 이게 유튜브 채팅이 안 보게 되는 게 제가 여기 왼쪽 아래에 있는 요 전체 채팅을 보거든요.
응.
트위치랑 유튜브랑 있는 채팅. 트위치 채팅이 존나 빨라가지고 유튜브 채팅 잘 안 보인단 말이야.
아 그래서 저기 그렇게 됐구나.
예. 그래서 가끔 유튜브 싹 보면은 유튜브에 어떤 한 놈이 존나 도배하고 있어.
근데 쫀득님이 그거 전에 한번 얘기하셨잖아요.
예. 뭐야?
채널 클릭하시면 또 뭐 행복해집니다 막 이런 채널 영상이 존나 많아질 거라고 제 거에.
아, 아, 예.
진짜 그렇게 됐어요.
<laughs>
나도 궁금해서 눌러봤다니까. <laughs> 어떤 채널이길래 도대체.
근데 보면 영상도 없어.
그죠.
어.
영상이 없는 채널도 많고. 아니, 최근에는 그게 제일 웃기더라고요. 이게 악플 다는 애들 중에서도 네임드가 있나 봐요. 큰 데는 무조건 가가지고 악플 박는 애가 있는데 제 거 최근에 이제 초등학생 패드립 관련된 얘기 한 게 있거든요.
음, 음,
근데 그 댓글에다가 걔가 패드립을 친 거예요.
음, 음.
그래서 걔 거 채널 가보니까 영상 두 개 있는데 와 거기 진짜 이 세상의 모든 패드립은 거기 다 있어요 <laughs> 여러분. 원피스던데 거의. 와 진짜 대단하더라. 예.
아니 씨.
안경, 안경 벗어봐요가 안경이 안경이.
또 이상, 이상한 애네. <laughs> 아니 유튜브에 진짜 빌런이 존나 많아.
그러니까요.
<laughs> 또 안 보고 있었다가 봤더니 안경 벗어봐요로 존나 도배하고 있네.
재밌네.
<laughs>
아니, 저 안경 바꾸면 괜찮을까요? 바꿔도 전혀 벗어볼게요.
한번 벗, 벗어보세요. 끼세요.
서운해.
<laughs> 아 이게 안경 벗으니까 인상이 되게 세시네.
이거는
저 용역 깡패인 줄 알았어요 방금. <laughs> 순간 눈 깔 뻔했어요 방금 진짜로. 만약에 안경 잃어버리면 매직으로 이렇게 쭉 그려가지고.
<laughs> 외모비야 고소당해요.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. 근데 동그란 것도 써보고 몇 개 이렇게 써봤는데 동그란 거 안 어울려.
네.
이게 그나마 좀 잘 어울리는 안경인 것 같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.